안녕하세요. 헬로써니입니다. 이번 전시는 야수파 걸작전 혁명, 그 위대한 고통, 이십 세기 현대미술의 혁명가들입니다. 이십 세기 초 현대미술의 첫 출발이 된 색채혁명의 야수파를 소개하며 이전 사실주의, 그 이후에 형태혁명을 일으킨 입체파의 등장까지 차근차근 알아볼 수 있는 전시였습니다. 한 예술가의 작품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 그 시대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전시인 만큼 현대미술을 이끈 숨은 주인공들도 함께 등장합니다. 그래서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면요. 색채혁명으로 미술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야수파, 야수파를 세상에 알려준 살롱 도톤느, 그리고 컬렉터들의 이야기로 구성됩니다. 시대를 알아야 미술이 보이고 미술을 알아야 미래가 보이는 시점에서 의미 있는 전시였습니다. 전시장에 입장하면 야수파의 등장에 앞서 사실주의 대표화가 귀스타프 쿠르베를 먼저 만나게 돼요. 사실주의는 천팔백사십 년에서 천팔백칠십 년으로 삼십 년간 지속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밀레도 사실주의의 대표화가입니다. 사실주의는 기존의 정적이고 이상미를 추구했었던 머리로 그리는 신고전주의와 역동적이고 인간의 감정 표현을 가슴으로 잘 그렸던 낭만주의를 거쳐 탄생하게 됩니다. 과거 사백 년 동안 종교, 신화, 그리고 역사적인 뭐 그런 주제, 그리고 권력으로 힘이 있는 자의 미술들은 사실보다 조금 더 아름답게 그려지고 멋지게 그려지잖아요. 그래서 과장되고 미화시킨 그림이었다면 리얼리즘, 즉 사실주의는 민중의 가난한 모습과 옆집 사람들, 그리고 눈앞에 있는 사회의 어둠, 참담한 현실들과 그 시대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하기 시작한 것이죠. 사실주의의 문을 연 용감한 화가 귀스타프 쿠르베가 등장합니다. 돈을 주는 사람을 위한 그림이 아니라 예술을 위해 예술을 도전하는 시대가 온 거죠. 그래서 귀스타프 쿠르베의 이야기도 할 것들이 많지만 야수파의 등장 전에 어, 잠깐 맛보기로 알아보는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야수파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앙리 마티스의 부인과 본인의 자화상입니다. 그리고 모리스 드 블라맹크예요. 그리고 앙드레 드랭의 그림과 본인의 자화상입니다. 야수파는 천구백사 년에서 천구백칠 년까지 약 삼 년간 매우 짧은 시기에 찬란하게 빛났다가 입체파의 등장으로 저물게 됩니다. 여기서 야수파가 왜 혁명인지, 어, 잠깐 짚고 넘어갈까요? 우리는 하늘은 하늘색, 바다는 파란색, 나뭇잎은 초록색, 이렇게 사물에게 주어진 색의 틀에 갇혀 있었어요. 하지만 이것을 해방시킨 사람들이 바로 야수파입니다. 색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거죠. 그러니까 색들에게 독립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색채혁명이라고도 불리웁니다. 그들의 움직임의 시작은 어떻게 되었냐면요. 카메라가 등장하면서부터예요. 이제는 보이는 것을 그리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느낀 거죠. 시각적 전달 매체인 미술만이 줄 수 있는 새로운 감각적 경험이나 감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들이 나오게 된 거고요. 자, 이제 인류 역사에서 처음으로 야수파 작품을 선보인 살롱 도톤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곳은 천구백오 년 가을 살롱전 세븐 갤러리를 재현한 곳이에요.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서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당대 예술가들이 그린 포스터라고 해요. 정말 세련되고 멋있지 않나요? 예, 그때의 모습을 영상으로 함께하면서 살롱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칠 번 방에 야수파들의 그림 속에 고전 조각 작품이 하나 있었다고 해요. 그것을 본 루이 보셀 평론가가 야수우리에 둘러싸인 도나텔로가 보인다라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비판이 매우 마음에 들었던 앙리 마티스가 스스로 야수파라 부르기 시작해서 야수파라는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주목해야 될 한 명의 콜렉터 중에 하나인 자수성가한 블라르가 이때 앙드레 드랭의 그림을 보고 반했다고 해요. 그래서 드랭에게 제안을 합니다. 풍경이 아닌 새로운 시대를 그려달라고요. 여태껏 런던은 많은 화가들이 예쁜 그림을 그리기에는 제격인 곳이었지만 나는 드랭에게 새로운 시대를 그려달라고 주문했다. 무섭게 변해가는 런던의 모습이 드랭의 손으로 어떻게 표현될지 너무 궁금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교통비, 숙박비, 재료비, 뭐 마지막에는 작품 구매까지 그래서 모든 후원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랭의 나이 이십육 세에 런던 시리즈 삼십 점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하나가 빅벤입니다. 드랭은 엄청난 고민 끝에 찾은 메인 주제인 빅벤은 그 시대에서 대화제거리였다고 해요. 이때 그리니치 표준시가 정해졌고요.
시계 사이즈와 똑같은 달을 그렸고 새로운 시대를 알려준 명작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스타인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요? 살롱전에서 모자를 쓴 여인을 보고 내가 본 그림 중에 제일 형편이 없는 물감 자국이라고 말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그 그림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뛰어난 예술적 가치를 알아보는 안목이 얼마나 높았냐면요. 그 당시 아직 무명이었던 피카소, 마티스, 드랭과 같은 정말 많은 예술 작품들이 그녀의 집에 걸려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당대 최고의 음악가는 직접 즉석 연주도 해서 바로 연주회가 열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뉴욕타임즈에서 어, 인류 역사 최초의 현대미술관이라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해요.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네, 스타인은 문학인이자 콜렉터였다고 해요. 그녀의 글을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해답은 없다. 앞으로도 해답이 없을 것이고 지금까지도 해답이 없었다. 이것이 인생의 유일한 해답이다. 아, 정말 대단한 문장 아닌가요? 인생에서는 정말 해답이 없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해답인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해답이 아닌 것 같고 아닌 경우가 있고 어리석은 선택을 했다고 하지만 나중에 보면 그것이 잘 되는 경우도 있는 게 인생이니까요. 네. 이렇게 파리 예술계에서 막강한 영향을, 영향력을 가진 그녀가 살던 곳은 몽파르나스라는 곳인데요. 예술가들이 어, 몽마르트에서 정말 많이 살고 있었다가 어, 피카소가 먼저 천구백십 년 그녀의 집 근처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많은 예술가들이 예, 그녀의 집 근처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그녀에게 뭐 예술가적인 뭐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봐서 그녀의 집은 수많은 예술가들로 붐볐다고 합니다. 드디어 만나게 되는 빅벤입니다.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원작이 사실은 몇 개 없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진 빅벤은 작은 공간의 방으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백육십 년간 쉬지 않고 울린 빅벤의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제가 보기엔 붓터치가 한두 번으로 가볍게 그려져서 산뜻하고 경쾌한 느낌 그리고 감각적인 색채감이 뭐 아름답게 빛나게 표현되기는 했어요. 하지만 터치가 가볍고 그래서 깊지 못한 만큼 사진과 지금의 영상에서 보는 실물 간의 갭이 그리 크지 않게 느껴졌답니다. 단, 다른 그림에 비해서 차이가 크지 않다는 거예요. 예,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laughs> 정면에서 그리고 옆에서 삥 둘러서 보면 그 보이는 빛의 느낌이 있어요. 영상과 사진으로는 담을 수 없어서 아쉬웠지만 전시를 못 가신 분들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어, 저와 함께 영상을 보시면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그냥 현장에 있는 소음과 그냥 빅벤 소리를 그냥 같이 올려드릴게요. 어차피 현장에 가도 그 소음은 있는 거니까요. 더 현장감 있게 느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즐거운 감상 되세요. 감사합니다.